이제 여기는 목욕시켜드리는데 휠체어로 어, 모시고 와서 예.
예. 어, 저 안에 휠체어 있고, 예. 세탁기도 있고, 저 안에.
예, 저쪽은 세탁장.
네.
대출까지 받아서 집은 마련했지만 비인가 시설이다 보니 정부 지원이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고시원처럼 자그마한 이 방은 대학에 다니는 아들이 쓰고 있습니다.
여기 아까 봤던 방.
이 방은 우리 부부가 자는 방.
아, 그러시구나.
예.
아하.
큰 방은 할머니들에게 모두 내어드리고 부부는 십일 년째 이 작은 방 한 칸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뭐, 살림 세간살이 온전한 게 별로 없으시네요. 예, 옷, 옷하고. 불편하지 않으세요?
예? 이제 불편하지 않아요. 습관이 돼서.
어.
그리고 그래 또 마음이 편안해요. 가운데 양쪽을 또 돌봐드려야지. 깨우면 언제고 일어나고 그래야 되니까 오히려 편해요.
느끼는 게 좀 많이 있습니다. <laughs> 말로 정리가 잘 안 되는데, 예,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 내가 사는 삶하고 많이 다른 삶인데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자기가 좋아서 마음속에서 우러나서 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건데 그런 걸 두 분이 하고 계시는 것 같네요. 예.
언니들이 나오시네.
야, 우리 저 우리 아가씨들 너무 예쁘신데요. 네?
별 말씀. 네.
오후가 되면 이곳 식구들은 집 뒤편에 있는 자그마한 텃밭에서 저녁거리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러세요? 먹는 그 모든 거를 다 이 지금 이 밭에서 다 따시는 거예요?
네, 채소는 여기서 다 자급자족해요.
아, 그럼 이게 이게 다 생계 수단이네요.
이제 뜯을까요?
네. <laughs>
이거 어떻게 뜯는지.
하나씩 따시면 돼, 밑에 거.
아, 하나씩.
네, 밑에 거.
여기 뱀 안 나오죠?
아, 뱀 없어요.
베테랑 할머니들이 가르쳐준 대로 난생 처음 상추 뜯기를 시작한 김인수 씨.
계속 계속 먹는 거죠?
환자들을 치료할 땐 누구보다 섬세한 손이지만 이곳에선 좀처럼 실력 발휘가 안 되시는 모양입니다.
요거, 요것도 버리고.
아, 이것도 버리고요.
응.
뭐 저는 뭐 아이고 딴 게 없네.
버리고.
아이고 웬일이야.
다 버려야 되겠다, 이제. 됐어요.
하나. 요거 하나. <laughs> 한, 한 스무 개 땄는데 하나.
수그리. 요것도, 요것도 별, 예.
이것도 안 돼요?
그것도 별로예.
스무 개 땄는데 다 버려야 되는데.
그냥 맨 떡잎만 닦고 나서.
이거는,
아, 맨 밑에 거를 따달라고 하셔가지고.
예. 맨 밑에 거, 맨 밑에 거, 그 다음 위에 거.
예. 아, 그 다음 거요?
예.
이게 계속 끊임없이 나오는군요.
그거는 못 먹어.
네, 요건 먹을 수 있죠.
예.
예.
뒤를 봐야지.
합격, 합격.
예, 요것도.
뒤를.
야, 이번 이것도요?
응.
이것도 먹을 수 있나요?
예.
예.
오늘 오분에는, 오분은 다 잘 됐네.
예. 아, 그래요? 예. 이거는요?
응, 됐어요.
예, 이거는요?
요것도 됐어요.
아, 백 점. 감사합니다. <laughs> 야, 신난다. <laughs> 신난다.
남자들은 딸 모른 게. 아유, 이거, 이거 다 따가지고 어디 어떻게.
굉장히 작은 거에 행복해지는. <laughs>
자원봉사자들 없인 바깥 출입을 할 수 없는 할머니들을 위해서 김인수 씨가 나들이를 주선했는데요. 목적지는 읍내 시장으로 정해졌습니다. 시내에 도착하자마자 할머니의 손을 꼭 잡고 향한 곳은 바로 신발가게였습니다.
그렇죠. 여기 앉으세요. 여기 딱 오셔가지고 여기 앉으세요.
말은 안 했지만 할머니들의 낡은 신발이 내심 마음에 걸렸던 모양입니다.
요거 예쁘신가? 어떠신가 봅시다.
응, 되네.
요것도 예쁘신가?
예.
요것도 한번 신어보세요.
응. 요것도 맞네.
발이 어떻게 되세요? 크기가?
저요 이백사십오 신는데 문수도 그 적은 거 있고 큰 게 있어서 좀 큼지막해야 돼 나는.
사십오. 네. 아, 그래요? 이백사십오 정도 돼요.
작으면 발가락이 아파.
이쪽도 한번 신어보세요. 자, 한번 신어보시고. 자, 예.
어디 뭐 할머니 신발 어떻게 생겨서 앞에는? 앞에는?
만져봐.
보자. 이거 한번 신어보세요.
아유 할머니께 이쁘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는 뭐 이렇게 푸.
이, 그건 적어서, 그건 이건 적어서 안 돼.
아, 그러면 똑같은 거네. 야, 역시 또, 아, 이, 이쁜 걸 또, 이쁜 걸 또 알아보시네.
아니 그렇게 생긴 큰 것도 있지. 왜 없어?
그거는 많이 적어, 적어.
예? 아니, 할머니, 보이시지도 않는데 딱 보고 이쁜 걸 어떻게 하세요?
예. 이거 만져보잖아요. 이렇게
예?
요거 만져봤잖아요.
만져보지. 요요요.
이야.
이거
그건 너무 크다.
걸어보세요, 한번. 한번 걸어보세요. 이쪽, 이쪽. 걸어보세요. 어떠세요? 신을만 하세요?
괜찮아요. 네.
예. 아, 됐다.
<laughs> 네, 충분합니다.
충분하세요? <laughs> 요걸로 주십시오. 신발을. 요걸로 주시고요.
세신 한 켤레의 할머니들은 소녀처럼 기분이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
여름신이 있는데 이렇게 이쁜 거 <laughs>
이쁘다.
신고 싶었어.
편안하세요?
네.
이렇게 해보세요.
요거 한번 여기 발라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자, 어떠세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여기
원장님 부부에겐 미처 말을 못했지만 순영 할머니는 얼굴에 바를 화장품이 꽤나 갖고 싶으셨나 봅니다.
어떠세요? 그래요? 요것도 한번 발라보세요.
요게, 요게 향이 좋아요.
그런 할머니를 위해서 이것저것 꼼꼼하게 확인해 제일 좋은 걸 골라드리는 김인수 씨.
그래서 어머니들이 많이 쓰시거든요.
아, 냄새가 좋네.
예. 셈은 치르고 가야죠.
나는 싸게 주시라고.
네, 감사합니다.
좀 싸게 주시라고.
네, <laughs> 싸게 드린 거예요.
우리 여기 애 아들이 사준 게 싸게 주시라고.
네, 좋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얼마 안 있는 시간이지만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제 뭐 하고 싶은 걸 했죠. 어릴 때 제가 뭐 할머니 앞에서 했던 뭐, 뭐 그런 것들, 나만 행복한 게 아니라 상대방도 행복하고 상대방의 그 반응을 보고 나도 행복하고 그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나들이에서 돌아오자마자 저녁 준비가 시작됩니다. 혼자서 할머니들 식사를 책임져야 하는 김혜옥 원장님 손길이 분주해집니다.
식사 지금 준비를 그럼 몇 인분 하시는 겁니까?
십 인분.
십 인분이요?
네.
그럼 그 저, 저 아버님 어머님 같이 해서 십 인분.
네, 우리 식구들까지 다. 네.
네.
거동이 불편하신 할머니들을 위해서 오늘은 김인수 씨가 식사 배달을 맡았습니다.
네. 아, 예, 예.
배할머니 지금 드려? 네.
여기 할머님 성함이 오, 고옥순 할머님이셨죠?
고옥순. 못 들으시니까.
예. 네. 고옥순 할머님, 예, 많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난 누군지 모르는지
예, 걔, 뭐, 누군지 모르시겠어요? 예, 아까 뵀잖아요.
그래도 모르겠어.
그래도 모르시겠어요? 예, 다음에 올 때는 기억해 주세요.
치매 때문에 예전의 기억들이 모두 아련해진 할머니는 젓가락질조차 서툰 어린아이의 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할머니를 위해서 다정하게 식사를 챙겨드리는 김인수 씨. 할머니들과 함께했던 하루, 짧았던 시간이었지만 가슴속엔 여러 가지 생각들이 교차합니다.
이렇게 생각되는 게 좀 많아요. 어, 와가지고 뭐 제가 뭐 해드리는 것보다도 저분들을 이렇게 보면서 어, 오히려 얻는 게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같이 몇 시간 있다 보니까 그 어릴 때 그 제 할머니, 예, 제 할머니한테서 느꼈던 어떤 그런 좋은 것들, 행복한 것들, 그런 것도 생각이 나고 잊고 지냈던 것들도 생각이 나고. 자, 저기 앉히시, 앉혀서, 앉혀드려서 씻으시면 되죠?
네네.
예, 신발 신으세요.
할머니, 여기.
자, 신발 신으시고, 원장님 신발 신으시고. 아이고, 예쁜 아가씨 세수 한번 하셔야죠. 천천히 앉으세요. 천천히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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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앉으세요. 그래요. 예, 예, 잘하셨어요.
어쩌.
조금 차가운데요? 예, 아, 이제 좀 따뜻해졌다.
보자. 눈에 들어가시면 안 되니까. 네. 수건 하나 깨끗한 거 주시겠어요? 보자, 깨끗해지셨나 보자. 아이고, 우리 아가씨 깨끗해지셨네요. 네, 자, 되겠습니다. 자, 다 닦으셨죠? 예.
고마워요.
아유, 아닙니다. 아유. 자, 오이샤. 아유, 잘 일어나시네.
보다.
예, 아이고, 우리 아가씨 참 예뻐지셨어요. 예뻐지셨어요? 예. 자, 천천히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잡아드릴게요. 예뻐지셨는데요? <laughs> 엉끔 꾸세요. 네, 오래오래 사세요, 할머니. 저 사셔가지고 이렇게 저 뭐야 오늘처럼 좋은 날도 있고 그러시잖아요. 좋으세요? 예. 참 아무것도 안 해드렸는데 그냥 세수시켜드렸는데도 참 너무 좋아하시고 행복해하시네요.
여기 여기 밀리는구나.
할머니는 어느새 편안하게 잠이 드시고 어느덧 이곳에서의 하루도 끝이 났습니다.
주무세요.
제가 정말 여기 와서 보고 배운 게 참 많습니다.
음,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거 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랑 한 번씩 오셔가지고.
예.
음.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예.
예.
나도.
예. 아, 행복하세요.
<laughs> 아, 네.
네. 네. 나오지 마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할머니. 네. 충분 아가씨 안녕.
네, 들어오세요.
네, 안녕.
안녕히들 가십시오.
그 할 수 없는 경험인데 아, 참 그 뜻깊은 경험을 했어요. 와서 제가 사실 한 거 별로 없어요. 없는데 저분들이 저한테 주신 건 너무 많아요. 정말 큰 걸 주셨어요. 예. 아마도 살아계시는 동안은 이 신향원에서 계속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신향원에 계시는 동안 뭔가 조금 더 편하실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를 한번 고민을 좀 집에 가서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밤이 늦었지만 특별한 경험을 하고 온 남편을 기다리느라 집안엔 불이 환하게 켜져 있습니다.
아, 왔어요.
재밌었어요?
김가. 이야, 뛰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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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자. 오샤.
다니셨어야지.
주세요.
그 목소리가 왜 이렇게 다 잠겼어요? 졸려요? 너무 좋아하시더라.
어, 뭘, 뭘로 재밌게 해드렸어? 별로 안 웃기잖아, 오빠.
어, 별로 안 웃긴데 그래도 그 나에 대해서 웃어주시더라고 할머니들이.
어. 뭐 했는데? 무슨 재롱 폈는데 가서?
응? 재롱?
어,
어, 노래도 하고 어, 할머니들한테 내가 막 아양을 떨었지.
어, 노래도 했어? 무슨 노래? 무슨 노래 했어?
아가씨라고. 응?
무슨 노래 했어?
고양이 봄도 불러드리고 찬송가도 불러드리고 그리고 저
어, 첫 번째는 그러면은 이동체어 갖고 가서.
음, 근데 뭘 정확히 지금 뭘 해드려야 될지는 치료하는 건 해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는 뭘 하는 게 그분들한테 가장 필요할지 아직 내가 할머니들한테 할머니 뭐 필요하세요?
음, 음,
이걸 아직 내가 못 물어보겠더라고.
음. 내가 봤을 때는 우선적으로 오빠가 아픈 곳을 치료해주는 의사니까.
맞아. 음. 음. 그러고 나면 마음이 좀 열리실까?
그렇지.
휠체어가 문을 튀- 타고 넘질 못해.
음, 뭐,
근데 이게 문간 이게 턱이 다 있어. 그래서 그거를 그분 그 저 남편 되시는 응?
어, 고쳐드리고. 음, 음,
그 원장님이 저 그걸 좀 이렇게 고쳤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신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좀 해드릴까 추라고 할까?
음, 음.
응?
김가은 씨씨엠. 치아를 우선적으로 해결해 드리고 나서 생선이면 생선, 뭐 육류면 육류를 이렇게 주위에서 이렇게 우리가 네트워킹을 해서 주위에 같이 돕고자 하는 분들을 좀 저는 만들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갈 때 내리
작은 도움 하나라도 더 드리기 위해서 부부는 밤늦게까지 여러 가지 의견을 나눠봅니다.
양평에 들어가서.
며칠 후 김인수 씨가 다시 할머니들을 찾았습니다.
어, 아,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셨어요?
아이고, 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예.
잘 지내셨어요? 예, 예.
아유.
오늘 생신이라고 하셔가지고.
예, 아유, 아유, 참.
아이, 참, 그런 걸 다 챙기셨어?
그런 건.
원장님의 생일을 맞춰 나름 정성스레 준비한 게 있으신 모양인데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뵙겠습니다.
예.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잘 지내셨어요?
네.
네, 네. 잘 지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충분히 잘 지내셨죠?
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지난번 방문 때 마음에 걸렸던 할머니들 치아 상태를 점검하는 김인수 씨.
보자, 한 분씩 누우셔야 되는데 어느 침 누워보세요. 한번 봐드릴게요. 아, 해보시고, 예. 음, 좋습니다. 어머니 어금니가 없으시네요.
예.
예.
열 장만 먹어요.
네, 그쪽으로만 드시겠네요.
예.
오른쪽으로만 드시죠?
예.
예. 비위가 약하시다고요. 아이고, 아예 보세요. 하하, 다 물어보세요. 다 물어보세요. 이, 아, 아, 아. 위에는 앞니만 있으시고, 위에는 앞니만 있으시고, 아래는 또 작은 어금니만 있으시고, 그래서 씹는 거를 사실 거의 뭐 그냥 울렁울렁 그냥, 그냥 잇몸으로 그냥 대략 삼키시는 거예요. 지금. 뭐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게 이게 참. 여기 와서 제가 좀 느낀 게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그 필요한 게 뭘까? 그래서 제가 뭐, 뭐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조금 보탬이 되고 싶어서 어, 봤더니 이저 그 어른들이 이렇게 휠체어 타고 지나가시는데도 힘드시고 문턱이 있어서 또 안 못 보시는 분도 이렇게 탁탁 하면서 넘어지시고 좀 힘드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턱을 공사를 좀 해드렸으면 어떨까 싶고요.
네.
또 입구의 계단에 계단 때문에 휠체어가 못 내려가니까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또 이렇게 조금 평평하게 공사를 해서 거기 이제 휠체어가 내려갈 수 있게끔 해서 좀 편하게. 할머니들 보니까 이가 많이 안 좋으세요. 그래서 어, 거동하셔서 저희 병원에 이제 오실 수 있으면은 오셔가지고 제가 그 이를 좀 치료를 좀 해드렸으면 하는, 음, 그렇게 좀 해드렸으면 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예 아닙니다. 예.
우리가 그 능력이 좀 부족해서 할머니들 편안하게 못 모셨거든요. 원장님을 통해서 할머니들이 조금이라도 편안해지시고 그, 그 치아가 없으셔서 음, 좀 해드렸으면 했는데 그 고가더라고요.
예.
그런데 아주 감사합니다. 어른들이 참 좋아하시겠어요.
예, 아유.
두고두고 잊지 않고 할머니들 열심히 잘 모시겠습니다.
실제 수리를 담당할 전문가와 함께 집 곳곳을 둘러보는데요.
예.
모양만 갖춰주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저기는 사실상 턱을 없애기는 조금 힘들고요.
예.
거기다 이제 좀 경사를 좀 만들어줘서.
그러니까 전동 휠체어를 두고서 못 써먹거든요, 지금. 턱이 있어서.
어,
할머니들이 편안하게 다니실 수 있도록 꼼꼼하게 확인한 후 수리 일정을 잡을 예정입니다.
꽃갈모자는 우리 예쁜 아가씨들이 다 쓰시고.
아이고 참내 모자
아이고, 좋겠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꽃갈모자 한번 쓰시고, 예.
예, 감사합니다.
여섯,
조촐하지만 정성 가득한 생일 파티가 준비되고 이제 오늘의 주인공을 모실 차례입니다.
여덟. 두 분 잠깐만 들어와 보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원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자, 보세요.
감사합니다.
아, 잘하셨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야지.
알았어. 어디? <laughs> 새신랑 같다. 사랑한대잖아.
아, 예.
똑같이 사랑한다고.
아, 예. 감사합니다, 할머니.
사십팔 시간, 단 이틀간의 짧은 만남. 김인수 씨는 할머니들의 행복한 웃음 속에서 무엇을 찾았을까요?
항상 행복하고 감사하면서 사는 분들을 볼 때, 아, 제가 좀 더 용기를 내고 살아야겠다. 정말 그 다시 또 그 일하러 가서 또 내가 일하는 데에서 아니면 사회에서 좀 더 내가 열심히 살고 사람들하고 더 행복하게 살아야겠구나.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